레딧 괴담. 약국에서 이상한 페티시를 가진 남자와 마주쳤다. 이건 내가 30대 초반이던 시절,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10년도 더 된 경험담이다. 동네 약국에서 약 처방을 기다리던 중이었다. 작은 동네에다가 자주 다니던 약국이라 약사도 나를 바로 알아보았다. 내 앞으로 2명, 내 뒤로 2명 정도 줄 서 있는 상황이었다. 그런데 뒤에서 자꾸 누가 머리카락을 건드리는지 간질간질한 느낌이 들었지만 뒤를 돌아 확인할 때마다 내 뒤에 있던 남자는 몇 발짝 떨어져 땅바닥만 바라보고 있었다. 내 차례를 기다리는 내내 같은 느낌이 반복되었다. 그런데 그때 약사가 내 처방과 관련해서 설명할 부분이 있다며 당시에 있던 상담실로 나를 안내했다. 그 약은 오랜 시간 복용을 했고 앞으로 평생 먹어야 할 약이었기에 나는 이상하다고 생각했다. 처방이 바뀔 일은 없었기 때문이다. 상담실에 들어가서 문을 닫자 약사가 약국과 붙어있는 반대편 문으로 들어왔다. 약사 말에 따르면 아까부터 내 뒤에 서 있던 남자가 내게 바짝 붙어서 내 머리카락에 코를 들이밀고 냄새를 맡다가 다시 뒤로 물러나 바닥만 내려다보기를 반복했다는 것이었다. 그걸 듣자니 어찌나 충격이었는지 모른다. 특히 우리 동네처럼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좁은 동네에서 그런 일을 당하다니. 다른 직원이 남자를 응대하고 시선을 끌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다는 말에 상담실에 좀 더 머무르다가 경비가 같이 내 차까지 동행해 무사히 떠날 때까지 지켜봐 주었다. 주차장에서 머리카락 냄새 맡던 놈이 나와 내가 어디로 가는지 볼지 모르니까 말이다. 지금도 같은 약국을 다니고 있고 그 사건이 있을 당시 근무했던 직원 중 일부도 여전히 남아있다. 그날 그 사람들이 발빠른 대처를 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.